어이? 이건 뭐야? 스폰 지점에서 왜 이게 있지? 가보자. 둘, 하나. 이거 길이 있지? 내가 처음 보는데. 어? 여기 뭘? 어? 이 통로 어디? 어, 뭐야? 어? 아, 안 돼. 아, 그냥 인정. 빨리 가야겠다. 빨리, 빨리. 어? 와, 벙커가 있었네? 어, 안녕. 고양아. 그래, 난 반갑다. 근데 그래서 왜 사람들이 없지? 뭐야. 핵폭발로 대비해서 한 건가? 일단 모르겠고, 빨리 가자. 그러면 나가. 이거 완전 무서워. 너는, 오두막? 큰 오두막? 어? 응? 어? 블록이 없네. 야, 참아. 근데 너 저기 사람 봤어? 아니? 인사, 왜 인사 아니야, 바보야. 몰라. 어, 야! 야, 어? 벙커를 같이 만든 사람이? 어? 벙커를 만든 사람이 장인인가? 예, 저는, 누구랑 같이 벙커를 만드세요? 어, 예. 벙커를 만든 사람 찾아가야 돼. 어? 어? 어, 너, 응? 야! 야, 야, 너, 내 벙커 같이 만든 사람 어딘지 알아? 아니, 나 몰라. <laughs> 아, 맞다. 김민식. 그 사람, 야, 민식아. 어? 어, 민식, 어? 민식이가 있는 거야? 어, 야, 민식아, 왜? 야, 근데 저기, 벙커를 같이 만든 사람 본 적 있어? 어, 그거 왼쪽으로 같은데? 왼쪽? 어디?
어? 여기, 잠깐만. 여기 기찬이 있네요. 근데 여기 왜, 지하가 있나, 우리? 아니다? 맞다, 여기 찬이 집을 아니, 덜공수한테. 덜공수 있지? 아, 근데 이거 왜 있냐? 이거 무슨, 잠깐만. 저기요! 없어! 저기요! 맞다. 탑에는 아저씨 하나 보인다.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어? 뭐 아저씨 어디 갔나 보네. 이마요 상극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에 안녕.